메시지 잘 보세요. 꼭딱지요.
예, dual monitor 연결하는 방법인데요. 지금 노트북에다가 예, monitor 안 쓰는 거를 하나 이렇게 연결을 해놨습니다. 연결을 하시기 위해서 아셔야 될 거는 우선은 이쪽 제품에서 어, 연결을 지원해 줘야 되겠죠. 피씨에서요. 피씨에서 지원을 하기보다 이제 비디오 카드에서 지원을 해줘야 되는 건데, 노트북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안에 자체가 되어 있는데 뒤에 보시면 어, 알지비 포트가 하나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에이치디아이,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이 있습니다. 예, 디브이아이는 지원하지 않고요. 예, 물론 이제 디브이아이는 지원하지 않아도 그 젠더만 구입을 하셔도 되는데 좀 화질이 떨어질 수 있으니까 그 점은 감안하시고, 그 다음에 상대방 모니터에서도 지원하는 걸 보셔야죠. <clears throat> 여기 보시면 예, 지금 에이치디엠아이 꽂아 있고 디브이아이, 알지비 모두 다 지원을 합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 해서 이쪽으로 연결을 해주시고 알지비면 알지비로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보셔야 될 게, 연결을 했는데 화면이 안 나온다. 두 번째 monitor 화면이요. 그러는 경우에 그냥 두시면 안 되고요. 여기 메뉴에 보시면 어, 여기에는 뭐 지금 이제 이거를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나? 이제 저기 저 티비 같은 거 켜실 때 보시면 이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소스라는 게 있어서, 아유, 아이고 제가 잘못했네요. 예, 소스라는 걸 누르시면 아날로그 알지비냐, 예, 디지털 디브이아이냐, 예, 요거를 인식을 합니다. 이건 좀 자동으로 인식을 하는데, 예, 지금 에이치디엠아이를 인식을 했죠. 만약에 화면이 안 나오는 경우에 어, 그 monitor 모드를 어떤 케이블로 연결됐는지를 정확히 알려주셔야 됩니다. 예를 들어서 티비에 연결을 하시는 경우 알지비인지 에이치디엠아이 원인지 투인지 쓰리인지 그런 거를 정확하게 알려주셔야 두 번째 화면이 나오겠죠. 예, 하여튼 뭐 화면이 연결이 돼서 문제가 없다면 어, 윈도우에서 바탕화면에서 마우스 오른쪽 누르시고요. 화면 해상도에 들어오셔서 감지를 누르시면 자동적으로 일 번 monitor, 이 번 monitor가 나옵니다. 물론 monitor에 파워도 연결해 주셔야 되죠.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. 어, 여기서 나오시면 됐고, 그 다음에 어, 컴퓨터 키에서 윈도우에다가 윈도우 키와 윈도우 키를 누르고 P자 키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프로젝트라는 메뉴가 나옵니다. 예. 첫 번째 거는 첫 화면만, 그러니까 첫 번째 노트북만 나오게 하는 거죠. 예, 안 쓰실 때는 이렇게 해놓으시면 되고요. 다시 눌러서 복제를 누르시면 양쪽이 같은 화면이 출력이 되는 겁니다. 예, 똑같은 화면이 나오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 확장.
예, 말 그대로 확장되는 거죠. 확장되어서 예, 인터넷 브라우저를 이렇게 당기시면 저쪽으로 넘어갑니다. 일 번하고 요게 일 번 monitor, 저 노트북이 일 번이고 저게 이 번 monitor인데요. 저 순서 위치를 바꾸시려면 화면 해상도에 들어가셔서 요거 위치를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. 바꿔주시면 되고요. 마지막으로 안 보여드린 게, 예, 두 번째 monitor에서만 출력이 되게, 예, 이런 옵션이 있죠. 예, 저쪽에서만 보여지게 되는 방식입니다. 예, 참고하시고, 만약에 저기 이 화면이 안 나올 경우는 윈도우 저 P키를 누르셔서 화살표를 위아래로 누르셔서 한쪽만 제대로 나오게 하시면 되니까요. 별로 어려운 건 아니고요. 예, 이렇게 하시면은 뭐 큰, 보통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노트북으로 작업을 하지만 영화를 보거나 좀 큰 화면으로 보고 싶다, 그런 경우는 이제 저 노트북으로 하게 되는데, 그럴 때는 이제 이렇게 프로젝터 쓰시면 아주 유용하죠. 예, 아주 괜찮은 방법인데 뭐 항상 켜놓으시면 전기세나 그런 거 부담될 수 있으니까 필요할 때만 켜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참고해서 잘 사용해 보시고 궁금한 사항 있으면, 어, 댓글이나 남-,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